우리가 같이 봉독한 말씀 3절부터 14절 단숨에 읽었습니다. 이 어떻게 보면 여러 긴 절로 되어 있지만 한 문장입니다. 숨 넘어가죠. 우리 올 한 해는 에베소 3절부터 1장 3절부터 14절까지를 모조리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만큼 중요하죠. 새해 벽두에 복을 나눴죠. 이 시간도 복을 나눠야 되겠죠. 축복합니다. 옆분께 한테 주 안에서 축복합니다. 인사합니다. 예, 복 많이 받으세요. 다시 한번. 예, 네. 하나님은 복은 지금 여기 예비했는데 복 받을 사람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나누는 복도 너무 커요. 그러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보니까 먼저 하나님을 찬송하는 모습을 보죠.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되, 어떤 복을 주셨을까요? 신령한 복이다. 근데 이 신령한 복은 하늘에 속했다고 합니다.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약 때는 아브라함이나 여러 선지자들이나 많은 기타의 그 왕들을 대변해서 우리 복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인물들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들어 쓰셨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아브라함도 그 흥왕했고 이삭도 큰 부자가 되었고 또 야곱 등등 많은 것들을 갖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신약에 와서는 구약의 이런 땅의 복이 신약에 와서는 영의 복으로 전환됩니다. 그러니 우리가 지금 신약의 영의 복을 받는 사람이 구약의 땅의 복을 추구하면 그것도 문제가 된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구약은 장차 올 예수를 바라보는 그림자예요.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신약이란 말이죠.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나타내는 것인데, 예수를 만나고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와 함께 살아간 사람들이 땅의 것을 추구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어요. 그분은 아직 그림자를 쫓아가고 어둠을 쫓아가고 또 하나님의 그 극한 사랑을 아직 경험하지 못하고 자기 자신이 주도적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에게 에베소라고 하는 에베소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 속에서 신령한 복인데 하늘에 속한 복으로 복 주시는데 몇 가지로 나눕니다. 오늘 내용은 아까 숨가쁘게 한 문장으로 우리가 읽었습니다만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의 하나님이 나타납니다. 오늘 말씀 보면 첫 번째 3절부터 6절까지가 성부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라고 시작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라고 하면서 아버지께서는 어떤 사역을 하셨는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 근데 그 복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정하고 또 우리를 사랑 안에서, 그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셨다. 흠이 없게 하셔가지고 뭘 하려고 그래요? 하나님과 같이 거하기 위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아버지를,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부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는 결과적으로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 아버지도 독단적으로 사역하지 않습니다. 꼭 물고 늘어져요. 자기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그 사랑하시는 자, 그가 사랑하신 자 안에서, 그가 사랑하시는 자와 함께, 그 사랑하시는 사랑 안에서, 이런 물고 넘어지는 것이죠. 다 결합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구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구분해서 이걸 우리가 구분한다고 해서 분리되진 않아요. 구분하는 그 의미는 같게 있지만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을 딱딱 구분해서 나타낼 수는 없어요. 분리할 수는 없다 이 말이죠. 그러나 그 개념적으로는 같이 엮어 들어갔다 이거죠. 그런데 이 부분은 우리의 아들들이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경륜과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우리가 찬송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성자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이 오늘 7절부터 길게 나옵니다만 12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는 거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 피, 그의 공로로 우리는 속량, 어디로부터 묶어져 있었는데 그로부터 자유를 얻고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이죠. 우리는 태어날 때 죄의 종으로 태어났죠. 왜 죄의 통으로 태어났습니까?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바로 죄의 종으로 태어납니다. 그 부모님으로 태어난 것이 죄로 태어난 것이라고 하죠. 모태로부터 태어나는 그 자체가 죄예요. 왜? 부모님이 미리 그 위에 조상을 따라가면 인류의 대표인 아담이 나와요. 아담이 죄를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 죄가 흐르는 거예요. 사실 이걸 뭐 유전죄라고 하기는 뭐합니다만 그 대표적인 사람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그대로 이어져 나온 겁니다. 그걸 끊을 수 없어요. 그래서 태어날 때 첫 번 태어난 것은 하나님께서 첫 번 태어났을 때 이것은 한번 우리에게 정하신 거지만 그것으로 인하여 심판이 있다라고 해요.
히브리서 9장 27절입니다. 심판이 있고 그 후에 심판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니까 갈아타야 돼요. 어떤 거예요? 신령한 것으로. 우리 육신의 부모로 태어난 것은 그대로 가면 그냥 멸망이고 제2의 사망도 이르러요. 그러니까 갈아타는 것을 죄사함을 받았다고 한 겁니다. 거듭났다라고 하는 거죠. 뭘로 거듭납니까? 우리는 요한복음 3장 3절이나 3장 5절에서 또 나타난 바와 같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시죠. 물과 성령으로 나야 돼요. 성령은 어디서 옵니까? 삼위 하나님으로부터죠. 삼위 하나님이 결합되어서 어떤 사역을 각각 하는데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성령 예수님은 그걸 실행하시고 성령 하나님은 적용하셔요. 계획하시고 예정하시고 택정하시고 모든 계획 마스터 플랜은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시고 예수님은 그걸 그대로 실행하셔요. 예수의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실행하시는 거예요. 액션 플랜. 실행하시는 분이에요. 실행하면 그걸로 끝나느냐? 우리에게 적용해야 우리가 살아나잖아요. 성령이 오셔서 예수님 하셨다는 것을 적용시켜 줄 때 우리가 살아나는 겁니다. 그래서 삼위의 결합은 신비의 결합이라고 하죠. 그래서 결국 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 죄사함을 받게 하고 속량하게 하고 자유하게 하는 그 목적이 무엇일까 보니까 이 그 비밀이 있다라고 하죠. 9절 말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었는데 이것은 결국 비밀이 10절에 나와요. 10절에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정말 우리가 통일되지, 이 통일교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우리 생각도 분산되고 무엇인가 주변에 보는 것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이렇게 흩어져요. 왜 그러냐면 우리 땅이 공하고 혼돈해서 우리 하나님 창조의 역사는 그런 어떤 카오스 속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질서를 잡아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질서예요. 우리 자체가 하루에도 우리 마음도 이렇게 여러 가지 막 변합니다. 시시각각으로. 그 변하는 우리들을 하나로 묶어주고 또 변하는 마음을 한 마음을 만들어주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하는 그 한 곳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이 우리가 여러 생각을 갖고 갖가지 오염된 생각, 부정부패한 생각, 죄에 오염된 모든 것들이 하나로 결집되는데 그게 바로 초점이 십자가예요. 십자가로 모아져서 하나로 만들어줘요.
다양한 만물도 그래요. 만물의 으뜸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는 몸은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 것 같이 우리는 고린도전서 12장 12절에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오늘 에베소서는 교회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사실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정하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속하시고 이러한 하나님의 성도로 만든 백성으로 만든 것은 이 자체가 교회라는 것이죠. 이 교회, 이 지상의 교회는 하늘나라를 예표하고 있어요. 하늘나라에 살아가는 많은 주의 백성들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그 자체가 교회예요. 교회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인데 결과적으로 통일되게 한다는 거죠. 하나 되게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 하나 되게 하는 그 내용은 이상하게도 하나님은 그 역설적이에요. 정설이 아니라 역설적으로 그걸 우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 우리들에게 있는 그대로 우리가 아는 지식으로 그대로 올라타서 얘기하면은 우리 말이 옳은 것을 이렇게 긍정하는 것이 돼요. 그러나 우리는 오염되어 있고 딴 길로 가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되돌아오게 하려고 하면 우리 것을 다 놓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 되게 한다는 것이죠. 하나 되게 하는 것은 새로운 것으로, 오늘 말씀 우리가 그랬잖아요. 신년도는 그런즉 이전 것은 지나갔더니 새 것이 되었도다. 이 말씀 뭘까요? 이전에 종에 매였던 것들이 이건 다 새 판을 차는 거예요. 그건 우리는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아, 저런 그 어둠 속에서 우리가 거하고 있다가 자유를 입어서 새로운 세계로 왔으니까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 날에, 그래서 우리가 우리 그 <clears throat> 이사야서 61장에도 그러잖아요. 종들이 돌아온다. 어디서 종들이 돌아올까요? 왜 종이 되었었어요? 죄의 종이 왜 됐었습니까? 우리 태어나자마자 되어 있는 운명이 있었다는 거죠. 그로부터 예수님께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진리로 말씀 가운데 인도하셔서 종되었던 것으로부터 벗어나게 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종되었던 것에서 하나로 뭉쳐지는 것이 교회인데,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몸이 하나인 것 같이 우리 모든 지체가 여럿이나 하나인 거예요. 그 신비입니다. 여러 개이면서도 하나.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 세 분 하나님이라고 하면 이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삼위 하나님이 한 분 하나님이에요. 삼위라고 하면 뭐라고 할까요? 예수님이라고 부르면 아, 지금 당신은 예수님 부르고 있잖아요. 하나님 아버지 그러면 또 아버지를 부르고 있잖아요. 성령님 하면 성령님, 각자 세 분 부르고 있잖아요. 저한테 묻는다면 아니에요. 저는 그 성령님을 부를 때도 삼위 속에서의 성령님이 잠깐 강조될 뿐이지 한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비밀이라는 거죠. 분명히 비밀이라고 하죠. 이것을 우리에게 알리셨는데 때가 찬 경륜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 이 땅에 태어날 때 아무 때나 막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이 아니라 일정한 때 하나님이 한광수라고 한 자가 이 땅에 태어났어. 죄의 종으로 태어났는데 이제 시기가 됐어. 하나님이 작업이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구속사역하신 그것을 성령이 어느 순간에 우리에게 인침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게 해서 그 때가 찬 경륜을 이루어 갑니다. 이름하여 묵시세계라고 하는 것이 이 지상 역사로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늘세계 하나님께서 계획한 내용대로 한광수가 이제 예수를 믿고 드러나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믿고 나온 자가 누구에게 오겠습니까? 예수님. 예수를 믿는 사람들끼리 모여야 돼요. 이게 바로 교회라는 것이죠. 그게 비밀이라는 겁니다. 죄로부터 인하여 우리의 혼돈과 무질서 속에서 죄로 인하여 뒤틀려진 그런 역사 속에서 새로운 하늘의 새하늘과 새 땅인 그 신천 신지로 이렇게 나아오는 그런 것들을 이 지상에서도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게 성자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또 오늘 12절부터 13절 14절은 성령께서 사역을 하는 모습을 봅니다. 한번 볼까요? 성령께서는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뭐 좋은 말은 다 들어있죠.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우리 마음, 우리 생명의 말씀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는가 성령이 깨닫게 해야 돼요. 오늘 보면 13절에도 구원의 복음을 첫 번째 들어야 됩니다. 듣고 또 그 안에서, 여기서는 예수 안에서를 얘기해요. 또한 믿어. 성령께서도 예수님을 물고 늘어지죠. 그렇죠? 예수 안에서 또 예수를 믿게 합니다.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침을 받. 우리에게 인침을 받죠. 딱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된 자라는 것을 확실히 이 땅에 와서도 너는 그런 자야라고 하고 표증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의 기업의 보증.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열매 혹은 어떤 것을 나타나는 성과라고 할까요? 하나님 일하심에 대한 어떤 그 나타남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 그 보증, 우리의 기업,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 삼위 하나님이 하신 일을 확실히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빵빵빵 인을 쳐주는 분이 성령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하신단 말이죠. 이런 결과적으로 우리들에게 신령한 복을 주시기 위하여 구약 때의 그 땅의 복, 이 땅강아지처럼 땅의 복만 우리는 땅만 쳐다보면 되면 안 됩니다. 하늘의 신령한 복, 하늘 위하여 우리가 태어난 거예요. 잠시 이 땅에 우리가 태어나는 것은 이 땅 그 자체에 머물기 위하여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늘을 향하여 하늘나라로 가는 어떤 여정 속의 나그네예요. 그래서 여정 속의 나그네는 이 땅에 너무 짐이 많아도 힘들어요. 또 미련이 많으면 어떨까요? 괴롭죠. 아유, 이런 저런 이럴 걸 저럴 것 하다 보면은 우리가 그냥 괴롭습니다. 그래서 빨리 지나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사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바울로서 이렇게 택정을 입었는데 그는 너무 괴롭죠. 예수 믿는 것이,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복이라고 하는데 잘못 생각하면 뭐 이 땅에 기름진목을 생각하면 안 돼요. 구약적 복이에요. 그건 상관이 없어요. 구약적 복을 받던 이 땅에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공이나 실패 이런 것과는 아무 관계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은. 그래서 우리는 특히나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가지고 이 땅의 복으로 자꾸 이 해석을 하려고 하면 이 해석이 안 돼요. 또 왜 나한테는 그런 복이 없을까라고 실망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 생명의 말씀은 생명 자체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 지상의 복과는 관계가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기복신앙이라고 기복주의에 빠지면은 큰 문제입니다. 왜 그럴까요? 기복주의는 땅의 것으로 하나님 말씀을 해석을 해요. 땅의 것을 어떻게 이 하나님 말씀 가지고 어떻게 이용해 모으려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나타납니다. 이런 것들로 발을 뛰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도 가끔가다 괴롭고 힘들고 그러면 하나님, 아유 이것 좀 채워주세요. 예, 채워줘요. 하나님께서도 때에 따라서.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자꾸 그걸 달라고 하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이 땅의 것은 우리가 누리긴 누리되 이 땅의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어떤 발판이 되어야 되지, 이 땅에 머물러 버리면 골치 아파요. 천국에 가자고 하는데 이 땅이 좋으면 어떨까요? 너무 좋거든요. 흔히 말하잖아요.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고 하는 말도 있고, 또 죽은 귀신, 먹고 죽은 귀신, 뭐 때깔이 <laughs> 좋다라거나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이 생명의 말씀은 사실 이 땅에 우리들이 거하면서도 이 땅을 좀 밟고 밟으면서 승리하면서 걸어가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성경 말씀이고, 자칫 잘못 이 땅의 것을 노림수로 갖고 있다면 문제가 돼요. 우리가 한번 볼까요? 이게 디모데 전서 6장 한 10절 정도 한번 볼까요? 왜 그런지 한번 보자고요. 왜 이 땅의 복이 우리들에게 실제로 복이 아니고 저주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디모데 전서 6장 10절 한번 보시자고요. 9절 10절 같이 읽을까요? 341쪽에 있는데요. 예, 9절 10절 시작. 부하리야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어떠세요? 우리는 이 복을 받기를 원하잖아요. 사실 그렇잖아요. 근데 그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기름진 복이라는 것은 결국 돈인데, 돈을 추구하는 이 자체가 결국 미혹에 빠지고 자기를 찌르는 건데, 자기 자신을 죽는 길이라고 성경 분명히 디모데 전서에 나와 있잖아요. 제 말이 아니에요. 저는 말씀을 전할 뿐입니다. 책임은 여러분들이 져야 돼요. 9절 10절 말씀. 부하려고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진다. 그러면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이 아닐까요? 이거 좀 뜯어버리고 제쳐놔버리면 좋은데, 구약에서는 지금 이삭이 100배나 수확을 거뒀더라 이런 말씀 많이 나오는데 이건 뭐야? 그리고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우리 마음 가운데 탐심이 없습니까? 탐심이라는 건 뭐예요? 나의 편리함과 나의 유익을 위하여 어떤 것을 구하는 그 자체를 탐심이라고 하는데, 탐심은 우상숭배, 하나님 섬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신을 섬긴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십계명이 어긋난 거예요. 너희는 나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고 너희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는데 걸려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것들에 다 걸려들게 돼 있어요. 걸려드니까 우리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 이렇게 우리는 우리 스스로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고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안 되는 거예요. 뭐 오라 곤고한 자로다 하라고 항상 우리 마음에 상한 심령, 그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다. 천국이 그의 것이다. 하나님 우리를 심령이 가난케 해가지고 너는 천국 백성이기 때문에 그런 심령이 가난한 그런 마음의 그 상처라기보다 마음의 어떤 기대를 언덕이 무너지는 거예요. 이 땅에 기대면 계속 미끄러지는 거야. 왜요? 왜 미끄러지게 할까요? 너는 그것에 기댈 곳이 아니야. 나를 기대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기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약적 그 복, 뭐 땅을 차지하고 또 점거하고 거룩한 전쟁 속에서 일어나는 그런 것들은 저는 흔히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도 어떤 그림 언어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림자.
설명하기 위한 시청각 재료예요. 구약은. 신약은 그 재료대로 이루었던 것들, 실제로 나타나는 것들, 완전한 복이, 복 자체. 우린 복을 세상 것이 아니라 복이 뭐죠? 아브라함을 더러 너는 복의 근원이 돼, 복의 조상이 되라 하면서 복이 되라. 이전에는 해석의 복의 근원으로 잡았지만은 복 자체입니다. 아브라함을 가지고 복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 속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브라함 너는 복이 될 것이라, 이 말은 아브라함더러 말하는데 아브라함 속에 있는 장차 올 예수 그리스도가를 바라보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브라함 속에는 예수가 있어요. 여러분 속에도 제가 예를 들어서 여러분 누구를 지명하고 복이 될 것이다, 복 받았습니다 할 때는 그 속에 복이 있다는 거죠. 복이 있다는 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자체가 복인 거예요. 다른 건 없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도 다른 복을 구한다는 것은 이 땅에 어떻게 보면 흔히 말하는 썩어져 간다라고 하는 것을 추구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있으면 좋겠죠. 우리는 편리하니까. 근데 우리는 추구하는 방향이 다르다는 것이죠. 예수 믿고 신세 망친 사람들이 많아요. 성경 속에 나타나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 믿고 세상적으로 말하면 신세를 다 망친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어떡할까? 예수 안 믿고 아유 신세 안 망칠까? 안 돼요. 하나님께서 아까 같이 우리를 미리 택하사 예정하사 경륜대로 우리 예수 믿게 이미 작전 다 세운 거예요. 잠시 힘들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잠시 힘들 뿐이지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는 신령한 복과 기름진 복을 나눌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복은 그 자체가 복. 만왕의 왕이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을 창조하셨으니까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있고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간다면 그건 이 세상을 창조하는 모든 것이 실제로 소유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저는 가끔 그렇습니다. 저도 굉장히 부유해요. 왜? 예수님과 더불어 함께 있기 때문에. 우리 가정에 가끔 가다 그러잖아요. 우리 학교도 기관 학교잖아요. 여러 하나복지학교나 오름학교나 뭐 희망오름 행복학교, 뭐 희망진로 평생교육, 뭐 방배 마을 도서관 많이 많이 있는데 오름학교를 찾아와갖고 교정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도 있을 거예요. 아니 학교인데요. 아이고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우리 모든 곳이 교정이에요. 이 우리 걸어다니는 이런 것들도 다 우리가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도 이걸 자기 것으로 이렇게 그것을 매입해 가지고 이것만 우리 공원, 이것은 우리 운동장 이렇게 하잖아요.
뭐하러 그렇게 관리하기 힘들게 그럽니까? 아, 여기저기 다 있잖아요. 다니면 그것이 우리 운동장이고 우리 길이고 우리 교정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이렇게 누리라고 하는 건데 우리는 내 것으로 이렇게 감싸야만 내 것이라고 봐요. 물론 경계선이라고 하는 어떤 기본적인 아주 최소한의 그 테두리는 있어요. 가정이라고 하는 것도. 가정도 어떤 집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집 자체, 하우스가 아니라 홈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경계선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은 우리 것이다 생각하고 이 지상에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아니, 다른 집에 그분의 소유니까 내가 들어가도 될까요? 안 될까요? 계약하고 MOU 맺어갖고 어느 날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저 왔어요 하면 예, 들어오세요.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하나님을 믿는 거고 풍만한 역사 속에 살아가는 겁니다. 이러한 지혜가 필요해요. 이것도 하나님이 가르쳐 주셔야 됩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어제 밤부터 여러 가지 새해 들어와서 고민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어제 많은 분들도 이제 늦게까지도 상담도 하고 앞으로 비전이나 교회 방향 또 많은 종사자들의 이 부분에 있어서 고민을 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딱 하나 가르쳐 주어서 너무 기분이 좋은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기대하셔도 돼요. 개봉박두. 며칠 후에 한번 그런 것들을 플랜대로 하나님 주셨기 때문에 분명히 그렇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아요. 거의. 아, 이게 그렇게 되는군요. 하나님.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인도하셨군요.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어요. 아무튼 새해 여러분 가정에서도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물론 기름진 복은 자동으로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은혜가 충만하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